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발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안전성 내구성 좋은 중형 수입세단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1 7년식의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가성비 수입세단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닛산 알티마 2.5 SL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가성비 넘치는 알티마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이 차량 수원에서만 시행하고 있는 6개월에 10000km 세이프6 적용 차량이기 때문에 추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차량 입고와 동시에 각종 소모품류 경정비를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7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리산의 IT마 2.5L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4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 3만 k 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기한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봉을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가성비 넘치는 알티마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799만원, 799만원에 알티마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관리하기 정말 쉽고 세련된 색상이 다크 블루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지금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틈 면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틸팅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앞범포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구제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쪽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상 상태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정말 단순 기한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동일하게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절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 부쪽도 한번 담아 볼 건데요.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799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17년식의 알티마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역시나 17년식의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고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예비키까지두개 보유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위에서 차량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이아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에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쪽으로는 각종 오디오 킥퍼튼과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좌우독립 프로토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앞좌석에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까지 씌어가면서 관리를 잘 해주셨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는 트립창 매뉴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좌측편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3만 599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IT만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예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이티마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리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니산 아이티만 2.5S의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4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3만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엔진이나 미션 쪽에 미세누이조차 한번 보이지 않는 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제 가성비 중고차에서 가성비 넘치는 알티마 차량, 특별 할인가로 준비한 금액 799만원, 799만원의 알티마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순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